이러면 안 되는 거죠? 네. <laughs> 너무 신나서 말소리가 나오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탈한 키위새입니다. 네, 오늘은 인터넷에서 굉장히 흥미롭게 본 영상을 하나 실험하려고 합니다. 바로 기타의 낚싯줄을 연결을 하면 소리가 잘 나는지를 실험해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바로 실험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할 준비를 다 마쳤습니다. 미리 사전에 낚싯줄을 잘라 놓았는데요. 그러면 바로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결을 다 해놨습니다. 그러면 튜닝을 하고 바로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네. <laughs> 너무 신나서 말소리가 나오네.
네, 오늘 실험 완료했습니다. 충분히 낚싯줄로도 연주가 가능합니다. 제가 느낀 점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우쿨렐레 같으면서도 컨트리 장르에 굉장히 어울리는 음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율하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었지만 조율을 좀 능숙하게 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연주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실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